오늘도 좋은 소식 물고 온 파랑새입니다. 단독이 나왔습니다. 코바나 때도 도이치 때도 김예성 거론됐지만 검찰 조사는 0번, 0번. 이게 말이 됩니까? 결국 김건희를 뒤봐준 곳은 윤석열의 검찰이었다. 이것만으로도 빼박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이걸 봤을 때 김건희 집사 도피도 도운 게 아닌가 이런 의심도 듭니다. 민중기 특검은 김건희 집사의 체포영장 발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베트남으로 출국한 상황, 어떻게 체포할지 의구심이 드는 상황에서 한 교민의 제보가 나왔습니다. 아, 김혜성이요? 베트남에서 태국으로 출국했습니다. 김혜성을 알고 있는 베트남 교민의 이 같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특검은 태국에서 싱가포르로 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여러 차례 자녀들과 싱가포르에 다녀온 기록을 찾은 것이죠. 집이 어딘지도 알겠죠. 조만간 김건희 집사는 체포가 될 것이란 말을 드리면서, 자, 그렇게 되면 김건희 집사 게이트 이제 실체가 또 드러날 것이다. 18개 혐의 중에 한 개입니다. 한 개지만 이것도 엄청난 게이트예요. 정말 엄청난 범죄들이 그만큼 많고, 이런 와중 또 단독이 나왔네요. 46억 원은 누구에게? 자, 김건희 집사 차명 소유 추가 정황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180억 중에서 46억의 행방, 이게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김건희 집사의 차명 회사가 이 돈을 가로챘다. 그렇다면 이게 누구의 돈인가? 제가 볼 때 이제 많은 사람들은 김건희의 돈이다. 자, 이렇게 또 의혹을 내놓고 있죠. 이 또한 진실이 드러나고 있다. 자, 이런 소식을 전하면서 결국 지지율 17%, 집토끼들도 다 떠나버린 상황이죠. 엎친 데 덮친 윤석열 때문에 국힘이 해산이 될 현실에 놓여버렸습니다. 이거 실제 상황입니다.
끝물입니다. 우리 조금만 더 지켜봅시다. 이런 얘기 지금 하고 계십니다.
동의합니다.
네, 끝물이요.
끝물입니다. 예.
<laughs> 네, 맞아요.
내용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재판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구속 공소시효가 중단되어서 허위 사실이 많았죠.
공소시효가. 네.
자기 마누라는 도이치모터스로 이득 본 적 없다. 그리고 장모는 10원 한 푼 남에게 피해 준 적 없다. 등등. 그리고 또 명태균과의 이야기 속에서 당 공천에 개입한 이 엄청난 일들이 전부 다 윤석열의 당선 자체가 무효가 되는 과정이기
그리고 명태균 씨하고의 통화 녹음도 나왔잖아요. 예. 예. 네네.
당선 무효죠, 이 정도면.
때문에 이 무효가 되면 그 모든 돈 또 다시 내놔야 되거든요.
서영교 의원께서 정말 정확히 설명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또 단독이 터졌죠. 건진, 자, 윤심은 권성동, 통일교 간부와 국힘 전대 개입 논의, 국힘당 전당대회 개입 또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참 정말 놀랍죠. 이 밖에도 건진이 비밀 캠프를 만들어서 댓글 부대 의혹까지 드러났습니다. 이 정황까지 드러났어요. 그래서 추미애 장군께서 당선 무효 돼야 한다라고 외쳤는데 이런 메카닉이 작동되지 않았나. 명태균이 조작한 PNR 그 여론조사 기사가 나오면 거기에 댓글, 바로 이 건진의 비밀 캠프가 동원돼서 댓글 여론을 조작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통일교와 전대 개입 정황, 이건 정말 놀랍습니다. 본인들이 원하는 그 후보를 국힘 당대표 또는 그 원내대표로 만들었다, 이렇게 이런 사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정말 끝도 없이 쏟아지는 명백한 윤석열 당선 무효 소식 전해드려봤습니다.
특검이 강하게 몰아붙이자 윤석열은 구속적부심 청구로 또 꼼수를 부렸습니다. 이게 통하지 않는다는 게 모든 법조계의 목소리인 것 같은데요. 그 이후로 윤석열은 단 한 차례도 소환 조사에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만으로도 기각이 될 수밖에 없고 무죄에 관한 결정적 증거가 나왔다거나 도주 우려와 증거인멸 가능성이 없어야 함을 밝혀야 하는데 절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동안 받아들인 퍼센트는 7%대입니다. 더구나 다수의 사건들은 사고가 나서 구속이 되고 피해자와 합의를 했을 경우일 때 풀려난 것이 윤석열은 100% 불가능합니다. 다만 조이대 입김으로 재판부가 개입한다면 모를까? 현재 윤석열 심사를 담당한 판사들이 아이러니하게도 2명이 수원지법에서 중앙지법으로 온 판사들입니다. 그래서 불안하다는 분들도 있고요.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정말 가루가 되지 않을까? 특검은 이런 윤석열의 대통령 호칭을 뺀 피의자 윤석열로 바꾼다고 알렸습니다. 계속되는 소환 거부에 결정한 선택인데요. 그러자 윤버지 외친 김계리 또 사고쳤습니다. 김계리, 특검 무서워서 변론하겠나. 우리의 변론조차 수사 방해라니 라고 비판했는데요. 수사에 협조한 적도 없고 방해만 한 변호인단 아닙니까? 이 기사를 어느 누가 좋아할까요? 정말 엑스맨이다.
국힘 출신의 5선 의원이자 전 경기도지사를 역임했던 남경필 전 지사. 지금은 마약 퇴치 민간단체인 네버기브업 응구의 대표이죠. 2018년 아들의 마약 문제로 정계를 완전히 은퇴하고 마약 퇴치라는 인생의 새로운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그동안 정치 얘기는 입에 달지 않고 살던 그가 이재명 정부에 대해 짧게 입을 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 대해 평가해달라는 사회자의 질의에 남경필 대표는 정치 얘기는 잘 안 한다 라며 주저하더니 이내 입을 열었습니다. 이재명 정부 지금까지는 잘하시는 것 같다. 앞으로도 쭉 잘하셨으면 좋겠다 라며 짧지만 보수당의 중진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에 그 울림은 더욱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마약 퇴치 전도사이기에 인천세관 마약 밀반입 사건에 윤석열과 김건희가 엮여 있다는 얘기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마약 밀반입은 국가와 국민을 좀먹는 극악 중에 극악이죠. 아마도 남경필 대표는 누구보다도 철저한 수사를 바라는 입장이겠죠. 자, 지금의 삶이 너무도 행복하다는 남경필 응구 대표님 하시는 마약 퇴치 운동 응원하며 이제는 정치색을 지웠으니까 큰 틀에서 정치계에 좋은 말씀 가끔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남경필 전 국힘 5선 의원이 잘한다고 인정한 이재명 정부, 과연 얼마나 잘하고 있나? 오늘 나온 7월 3주차 한길리서치의 여론조사 결과를 보겠습니다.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1,008명이 응답을 하였고요. 정치 성향별로는 보수가 283명, 진보가 295명. 웬일로 진보가 조금 더 많이 잡혔습니다. 과거 40, 50명 이상 보수 과표집이 이루어졌던 여론조사 기관인데 그게 사라졌습니다. 먼저 번 MBS 조사에서도 그러더니만 얘네들이 명태균 여론조작 특검 수사하는 거 보고 좀 각성을 한 걸까요? 오히려 진보가 조금 12명 더 표집이 되었습니다. 사실 대선 득표율을 보면 이게 좀 맞는 수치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결과를 보시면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잘하고 있다 64.2%, 잘 못하고 있다 31.6%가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잘 못하고 있다, 이 변하지 않는 수치 24.6%가 나왔습니다. 먼저 번 MBS와 리얼미터보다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때는 10% 중반대가 나왔는데 이번엔 24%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충격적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수치가 충격이라는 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의 정치 균형이 제법 정상으로 회복되는 모습이 충격적이라는 거죠. 그것도 빠른 시간 내에 이런 긍정적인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자, 바로 정당 지지도입니다. 민주당 지지는 45%, 반면에 국힘 정당 지지가 17.5%가 나왔습니다. 아마도 역대 최저 지지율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이건 윤석열 탄핵 직전 지지율보다도 낮은 수치죠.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지난번 MBS의 19%에서도 1.5%가 빠진 정당 지지율입니다. 지금 국힘은 윤희숙 혁신위원장을 필두로 나경원을 비롯한 5명의 의원들의 이름을 적시하면서까지 탈당을 권유하며 뭔가 변화를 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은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가 아주 잘 못하고 있다가 24%가 나왔죠. 그런데 그보다도 낮은 수치가 나온 겁니다. 이걸 보면 이 17% 밑으로 더 이상 추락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다음 여론조사 결과 우리가 한 번 더 기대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희숙이 거론한 5명의 대표 적폐 명단에 유감스럽게도 쌍권이 빠졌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납득이 되지 않는 혁신위의 입장인데 다음 주에 이 부분에 실망하고 돌아선 국힘의 지지자가 과연 몇 명이나 될지 다음 주 한길 리서치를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힘 이쯤 되면 자체 혁신이 좀 어렵지 않겠나, 되겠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만간 탈당 러시가 잇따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오늘 당대표 후보 방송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에서 정청래 후보는 당원 주권국 설치, 전당대회 1인 한표제 도입 등을 통해 당원 주권 정당을 만들겠다고 했고, 박찬대 후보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국민주권 정부의 성공과 당원들이 진정으로 당의 주인이 되는 당원 주권 정당의 완성을 위해 헌신하겠다라고 말했는데요.
근데 두 분이 일단 토론을 할 때 이렇게 좀 뭐랄까요, 굉장히 좀 아름다운 그런 토론회를 했고, 아무래도 이제 좀 뭐랄까요, 방송에 대한 그 적응력?
네. 네.
그러니까 방송을 오래 하신 분이 아무래도 정청래 후보께서 방송을 좀 오래 해오셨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편안해 보이는 그런 모습은 좀 있었어요.
그렇죠.
제 인상적으로는.
네.
근데 또 박찬대 후보도 굉장히 그 내용에 대해서는 좀 오늘 좋은 내용들을 또 말씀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뭐 오늘 토론에 뭐 우열을 가리기는 굉장히 좀 어렵고 어쨌든 당원들이나 또 국민들께서 집권 여당의 첫 대표 굉장히 중요한 자리 아니겠습니까?
네. 음.
거기다 또 내년에 지방선거 승리를 또 대승을 이끌어야 되기 때문에 그 리더십 있는 분으로 아마 잘 판단하셔가지고 아마 뽑으시지 않을까.
네. 네.
근데 이번 주부터 아마 이제 충청 또 영남 이제 시작이 되니까요.
네.
이제 굉장히 더 뜨거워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저도 말씀 주셨듯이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신호탄이니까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면 내란 종식을 더 확실하게 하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각자의 방식으로 싸워갈 것인가에 대한
네. 그렇죠.
그렇죠.
이야기가 주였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물론 이제 각자 뭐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해서도 뭐 얘기하거나 강조하는 포인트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아쉽다고 해야 되나 혹은 부탁하고 싶은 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사이버 내란 문제, 이게 아까 저희 앞에 모스타 이런 게 다 얽힌 거거든요.
음.
너무 중요한.
그렇죠.
그러니까 내란 종식을 얘기할 때 요걸 빼놓고 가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사이버 내란 문제도 당대표 임기 안에 다 해결할 수 있다거나 이재명 정부 5년 안에 이거 해결할 수 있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왜냐면 이게 국내만의 문제라고 해도 사실 저들이 꼬리 자르고 증거인멸하는 게 워낙 그 기술적으로 익숙한 사람들이니까 그것도 어려운데 지금 미국 극우, 일본 극우 막 얽혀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당대표로서 지금 현 시점에 어떻게 이 그 스타트를 끊을 것인가, 이 비전이 좀 나오는 분한테 저는 투표를 하려고 하거든요.
네.
왜냐면 두 분 다 각자의 또 비전과 어떤 약속 같은 게 또 지금 당원들의 목소리를 다 반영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경쟁이 좀 많이 지금 개인적으로는 안 보여서 그게 좀 아쉽다.
음. 네. 네.
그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박찬대 지금 의원 같은 경우에는 25.3%로 나왔고 정청래 후보 같은 경우에는 32.8%.
네. 네.
전체 기준이에요, 전체가.
전체가. 예.
전체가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전체가 민주당에서는 그렇죠.
민주당에서는 36.1, 54.2.
54.2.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정청래 의원이 조금 앞서는 그런 어떤 그런 결과인데 또 뭐 의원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이제 방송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좀 어떻습니까 물어보잖아요.
네. 네. 네.
지금 이렇게 추격 박찬대 의원이 좀 많이
추격한다.
오.
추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판세가 예, 단정을 하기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저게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당연히 중시하게 봐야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방송을 통한 인지도가 정청래 후보가 매우 높아요.
아오. 음. 네.
아이, 그렇죠.
음.
방송을 워낙 오래 해오셨고 또 워낙 달변이시다 보니까 좋아하는 팬들도 많으시고 그러니까
네네. 네. 네.
음.
그런 차이가 조금 반영이 되는 것 같고 다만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가 그러니까 후보가 원내대표를 오래 하면서 잘해냈기 때문에 아마 의원들하고의 신뢰관계는 굉장히 강할 것이다.
그렇죠. 네.
음.
그 지금 뭐 조직 의원들은 박찬대, 또 당원이나 또 이런 여러 가지 그 외곽에 있는 조직들은 또 정청래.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예측이 어려워요.
음.
그러니까
맞아요.
네.
앞으로 이제 시작이 된다 그러면은 누가 누가 더 잘하고 누가 적임자인지를 이제 비로소 이제 국민들과 당원들이 좀 평가해보는 거 아닌가.
네. 음.
음.
이재명 대통령은 윤석열 아니에요.
특검을 두는 이유가 뭡니까?
기존에 검찰이나 어떤 수사기관이 어떠한 이유든지 제대로 수사하지 못할 경우에 대개
결국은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들은 대부분 정치적 이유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정치적 중립성 때문에. 그래서 정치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통치권자의 권력에 휘둘리지 않고 제대로 수사하라고 특검을 둔 겁니다. 만약에 경우를 바꾸어서 이런 특검들이 윤석열 정부에서 원래 특검법이 야당 주도로 야당에서 추천한 그런 특검을 추천하도록 돼 있고 임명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임명되는 조항까지 뒀지 않습니까? 그 특검이 임명됐는데 그러면 그 특검에 파견될 검사를 누구를 파견할지 말지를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람은 안 되고 이 사람은 파견받고 이 사람은 파견받지 마세요라고 했다면 그것도 지금 대통령의 임명권, 인사권의 범위 내에 포함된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뭐 똑같은 겁니다.
지금.
만약에 그런 상황이었다면 야당에서 아무 문제 없고 특검은 어쨌든 국회에서 추천하는 대로 특검은 임명됐으니 거기에 어떤 검사를 파견할지는 대통령이 특검을 임명했으니까 이 검사는 파견받고 저 검사 파견받지 말고 결국 파견 명단 딱 줘서 이렇게 파견받아가지고 수사하세요라고 하면 그 당시에 그럼 야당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특검을 법률상 누가 임명해야 될지에 대해서 대통령이 임명한다 하더라도 그래도 가장 중립적으로 하기 위해서 뭐 여야가 합의를 하든 아니면 다른 제3의 기관에서 추천을 하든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임명 절차가 특검의 핵심적이고 중요한 사항이고 그게 생명과도 같은 것이고, 특검이 수사를 할 때 정치 권력, 특히 대통령으로부터 통치 권력자로부터 중립적으로 독립해서 수사하는 것이 가장 핵심인데 그 특검에 파견될 검사를 대통령실에서 이 사람 넣고 이 사람 빼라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인사권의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그 말씀을 지금 국민들께서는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실까요? 감사원장에게 그런 질문을 했었습니다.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돕는 거냐? 그렇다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질타를 했습니까? 그 취지가 감사원의 운영을 잘 중립적으로 감사를 해서 잘 하는 것이 결국은 국정수행을 돕는다는 취지였다라고 그렇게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원이 중립적으로 독립적으로 해야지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돕느냐라고 했는데 지금 특검의 검사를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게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인사권의 범위 내다? 저는 정말 오늘 답변하신 것 중에서요 전혀 동의할 수 없는 그 부분입니다.
존경하는 장동혁 의원님 말씀에 제가 토를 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질문한 것은 내란 세력, 김건희, 채상병 이 사건을 수사하는 3대 특검이 파견받는 검찰이 그러한 내란 동조 검찰, 김건희 동조 검찰, 채상병 동조 검찰 이 사람들이 특검에 와서 수사하는 것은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대통령은 검증 임명권이 있고 검증을 해서 보낸다. 이러한 것을 얘기하는 거지 대통령이 마음대로 이 사람 보내고 저 사람 보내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윤석열 아니에요. 염려 안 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특검에 예를 들어 내란 특검에 내란에 관련된 검사가 파견돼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와 그걸 통해서 특검이 스스로 다시 철회하고 다시 추천 요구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그 뭐 문제 될 거 아닌 것 같은데 그 정도는요.
네네.
예, 특검이 끝까지 고집 부렸는데 뭐 부딪혔다라고 하면 뭐 모르겠지만 철회하고 다시 신청하고 하는 건 뭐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